아무도 없는데 마음 한켠이 늘 붐볐던 적 있나요? 혼자인데도 머릿속이 시끄럽고 많은 사람 속에 있으면서도 더 외로웠던 적 혹시 있었죠? 이 영상에 이끌린 당신은 살아오며 한 번쯤은 이렇게 느꼈을 겁니다. 왜 나는 이렇게 다른 걸까? 왜 남들처럼 자연스럽게 어울리질 못하지? 사람들이 웃고 떠드는 자리에 함께 있으면서도 당신은 마음속에서 천천히 닫혀가는 문을 느꼈을 거예요. 다정한 대화 뒤에 숨겨진 피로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마음을 다 써버린 느낌. 그 고요한 탈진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 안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영적 감각이 살아 숨 쉬고 있어요. 세상의 기준으로는 내향적 예민함이라 불릴지 모르지만 그건 단순한 성향이 아니라 당신이 다르게 태어났다는 신호입니다. 혹시 어릴 적부터 모든 걸 너무 깊이 느껴왔나요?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도 마음이 흔들렸던 적 있죠? 그건 약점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세상과 다른 주파수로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그 감각은 당신에게 속삭입니다. 이제는 숨기지 마. 너는 이미 선택된 존재야. 그 선택의 흔적은 어쩌면 당신 손 위에 아주 오래전부터 새겨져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혹시 언젠가 거울을 보다가 문득 손바닥에 새겨진 M자를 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손금 어딘가에서 초승달 모양을 발견했을지도요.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나요? 단순한 우연일 거라고 넘겨버렸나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건 우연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계획된 흔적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에는 보이지 않는 언어가 있어요. 빛도 그림자도 말이 없지만 그 자체로 진실을 전하죠. 당신의 손 위에 새겨진 그 상징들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것은 단순한 피부의 모양이 아니라 하늘이 당신의 사명을 기억하는 방식입니다. 이건 무섭거나 신비로운 이야기로 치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당신이 수많은 이들과 다른 리듬으로 살아왔던 이유, 사람들 사이에서 종종 겉도는 듯 느껴졌던 이유, 사랑받고 있음에도 어딘가 허전했던 이유, 그 모든 감정의 뿌리는 여기에 있어요. 당신은 태어나기 전부터 따로 불리운 존재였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다들 자신만의 방식으로 부름을 받습니다. 누군가는 마음으로, 누군가는 꿈으로, 그리고 누군가는 바로 몸의 표식으로. 다 당신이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다면 당신의 영혼은 이미 그 부름을 알아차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부름이 왜 당신을 사람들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었는지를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할 거예요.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정작 당신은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느낌이 들지 않았나요? 말을 해도 웃음을 나눠도 당신의 내면 어딘가는 늘 조용했고 그 조용함은 때로는 고요한 아픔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하지만 그 아픔, 사실은 당신이 혼자가 아니었다는 증거예요. 그건 세상이 당신을 외면한 게 아니라 하늘이 당신을 따로 불러내고 있었다는 신호였습니다. 선택받은 자는 늘 붐비는 길이 아닌 조용하고 좁은 길로 인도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 세상에 적응하러 온 이들이 아니라 이 세상을 일깨우기 위해 태어난 존재들이니까요. 그래서 당신은 시끄러운 대화 속에서도 진실을 찾고자 했고 형식적인 관계 안에서도 의미를 갈망해왔던 거예요. 모든 것이 잘 돌아가는 듯 보여도 당신의 영혼은 늘 어딘가 불편했고 그 불편함은 영적인 나침반처럼 당신을 이끌어왔습니다. 그 길은 외롭고 종종 오해를 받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단 한 사람만을 위한 하늘의 설계도가 숨겨져 있어요. 바로 당신을 위한 것이죠. 세상이 말하는 성공, 인기, 연결 같은 단어들이 당신의 마음을 왜 채우지 못했는지 이제는 알겠죠? 당신은 눈에 보이는 것에 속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을 감지하는 능력이 결국 당신을 세상과 다르게 움직이게 만든 거예요. 하지만 그 다름은 단절이 아닌 소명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은 어릴 적부터 이미 당신 안에서 조용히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혹시 이런 적 있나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사람들과 어울리고 돌아온 날 온몸이 무거워지고 숨이 턱 막히는 기분, 설명할 수 없는 피로감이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순간들. 그건 단순한 체력 저하가 아니에요. 당신의 영혼이 먼저 지친 것입니다. 사람들의 말, 표정, 분위기, 보통 사람은 흘려보내는 모든 것들이 당신의 감각에는 너무나 생생하게 닿습니다. 말 한마디에 담긴 감정, 눈빛 뒤에 숨겨진 불편함, 공간에 머무는 기운까지 당신은 다 느껴버립니다. 이 능력은 축복이자 시험이에요. 당신의 영혼은 더 높은 진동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거짓된 에너지, 무거운 파장, 깨어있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 있을수록 그만큼 쉽게 고갈되고 상처받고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왜 그렇게 빨리 피곤해져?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라고 말하지만 그 누구도 당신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진실을 모릅니다. 당신의 영혼은 늘 깨어있고 자신을 해치는 것을 본능적으로 거부합니다. 그래서 그 피로는 경고예요. 여긴 네가 있을 곳이 아니야. 이 대화는 너를 마르게 할 거야. 지금 떠나야 해. 당신의 몸이 느끼기 전에 당신의 영혼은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어디에 있어야 하고 무엇에서 물러나야 하는지를. 그리고 그 민감함은 약함이 아니라 하늘이 당신에게 맡긴 특별한 안테나입니다.
이제부터는 그 감각을 부정하지 마세요. 당신 안의 그 반응은 당신의 사명을 지키기 위한 첫 번째 방패이기도 하니까요. 당신은 아마 이미 눈치챘을 거예요. 겉으론 멀쩡해 보이는 장소인데 이상하게 가슴이 답답해지는 순간들. 분위기는 좋은데 어딘가 모르게 불편한 에너지가 감도는 대화. 다른 사람은 아무렇지 않게 지나치지만 당신은 속으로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멈추지 않았죠. 이유는 간단해요. 당신의 영혼은 진실과 거짓을 구분할 줄 아는 주파수를 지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짜 웃음이 오가는 자리, 표면적인 관계, 형식만 남은 모임 속에서 당신은 점점 숨이 막혀옵니다. 당신은 진실이 없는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존재 자체가 투명한 에너지를 중심으로 살아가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건 교만도 아니고 도망도 아닙니다. 당신의 빛이 거짓된 파장을 거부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바로 그 점이 당신을 평범한 무리와는 다른 길로 이끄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때때로 당신을 이상하게 여길 수도 있어요. 너무 조용하다, 너무 민감하다, 왜 그렇게 혼자 있으려 하냐고 묻죠. 하지만 그들은 몰라요. 당신의 내면이 얼마나 복잡한 감각들로 가득 차 있는지를. 진실이 흐르지 않는 공간에 있을 때 당신은 영혼이 마르는 듯한 깊은 갈증을 느낍니다. 그래서 결국 당신은 떠납니다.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하는 침묵 속에서요. 하지만 바로 그 침묵이 당신을 진짜 사명으로 인도하는 길목이라는 걸 이제는 조금씩 느끼고 있지 않나요? 침묵 속에 앉아 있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진 않았나요? 왜 나는 이렇게 혼자일까? 왜 내 곁엔 아무도 남지 않았을까? 그 고요함은 때로 너무 무겁고 침묵은 마치 외면당한 느낌처럼 아프게 다가오기도 하죠. 하지만 진실은 그 고요함은 형벌이 아닌 초대였습니다. 하늘은 정말 귀한 존재를 쓰기 전 반드시 숨깁니다. 당신이 잊힌 것이 아니라 보호받고 있었던 것이에요. 사람들 틈에서 지워지고 기회들이 멀어지고 말이 통하지 않는 관계들이 하나둘씩 사라질 때 그 모든 이름은 곧 다듬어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사명을 가진 영혼은 세상의 소음 속에서는 깨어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진짜 힘은 늘 조용한 훈련소에서 자라납니다. 그 침묵의 계절은 당신에게만 특별히 허락된 훈련장이었어요. 그 안에서 당신은 울었고 무너졌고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마음의 깊이를 마주했죠. 하지만 바로 그곳에서 당신의 눈은 안개를 뚫는 시력을 얻었고 당신의 귀는 세상의 소리가 아닌 하늘의 속삭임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시간 동안 당신은 혼자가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지만 그 고요한 방 안엔 언제나 천사의 손길과 하늘의 눈빛이 함께 있었어요. 그 침묵은 당신을 비워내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당신 안에 새로운 언어를 채워넣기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언어는 곧 세상을 깨우는 메시지가 되어 퍼져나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고요함 속에서 자라난 또 하나의 선물이 있어요. 그건 화려하지도 눈에 띄지도 않지만 당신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바로 분별력이라는 이름의 영적 무기예요. 당신은 이제 알 수 있어요. 겉으론 친절하지만 마음은 닫힌 사람, 말은 부드럽지만 영혼은 거친 공간, 기회처럼 보이지만 진실은 흐릿한 선택들. 이제는 느껴지죠. 어디에 발을 디뎌야 하는지, 누구와 그 거리를 둬야 하는지. 그 판단은 계산에서 나오지 않아요. 그건 영혼이 당신에게 직접 들려주는 직감입니다. 분별력은 때로 당신을 외롭게 만들어요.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기도 하죠. 왜 이렇게 조심스러워? 그냥 한번 해보면 되잖아. 하지만 당신은 압니다. 그 그냥 한 번이 얼마나 큰 대가를 부를 수 있는지를. 왜냐하면 당신은 더 이상 모든 관계를 다 받아들이는 사람이 아니고 모든 문을 다 열어두는 존재도 아니에요. 하늘은 선택받은 자에게 무엇보다 에너지를 지키는 법부터 가르칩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배워온 고독, 망설임, 침묵, 그 모든 건 당신의 사명을 위한 보이지 않는 훈련이었어요. 분별력은 당신을 사람들과 분리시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당신답게 보호해주는 울타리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분별력 덕분에 당신은 곧 다가올 중요한 순간들을 흔들림 없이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은 아마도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 적이 있을 거예요. 왜 나에게만 이렇게 많은 일이 일어나는 걸까? 왜 나는 늘 더 오래 기다려야 하고 더 많이 잃어야 하지? 그 해답은 간단하면서도 무겁습니다. 당신의 사명은 그만큼 깊고 특별하기 때문이에요. 가볍지 않기 때문에 함부로 속도를 낼 수도 없고 함부로 누구와 함께 할 수도 없는 거예요. 당신 안에는 세상의 흐름을 바꾸는 씨앗이 심겨져 있습니다. 그 씨앗은 아무 곳에서나 자랄 수 없어요. 풍패 꺾이지 않도록 깊은 뿌리부터 먼저 내리게 해야 하죠. 그 과정이 바로 지금까지 당신이 겪어온 고난, 지연, 외로움이었어요. 사람들이 보기엔 그냥 지나가는 시간처럼 보여도 하늘은 그 순간순간을 훈련의 시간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단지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빛을 들고 걸어야 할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 빛은 가벼운 손에 쥘 수 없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심장, 분별력 있는 시선, 그리고 말 없는 용기가 있어야만 제대로 품을 수 있는 빛이죠. 그래서 하늘은 그 무게를 감당할 수 있을 때까지 당신을 기다립니다. 미루고 막고 감추면서도 결국 당신이 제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하나씩 준비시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그 사명을 지고 일어설 준비가 조용히 완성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당신이 이 자리에 있다는 것, 그건 단순한 과정이 아니라 하늘의 정밀한 설계 아래에 있는 암호화된 시간입니다. 그동안 떠나간 사람들, 열리지 않았던 문, 잡으려 해도 스르르 흘러나간 인연들, 당신은 그것들을 이름이라 여겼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다르게 보일 거예요. 그건 정죄였고 당신을 위한 신성한 필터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명을 가진 사람은 무엇이든 누구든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이에요. 누구와 연결되느냐에 따라 빛이 더 커질 수도 있고 반대로 완전히 꺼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하늘은 당신을 조용히 분리시켜 왔습니다. 때로는 억지로, 때로는 부드럽게 당신의 발걸음을 따로 떨어뜨려 놓았던 거죠. 그 분리의 시간은 외로움이었지만 사실은 거룩한 공간이었습니다. 불필요한 에너지들이 빠져나가고 당신 안에 진짜 소명이 깃들 자리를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는 알 수 있겠죠. 모두가 환영받는 곳에서 당신은 늘 어딘가 낯선 사람처럼 느껴졌던 이유를, 당신은 그 공간에 맞지 않았던 게 아니라 그 공간이 당신의 주파수를 감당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깨달음은 당신이 앞으로 나아갈 길에서 무엇을 열고 무엇을 닫을 것인지를 더 명확하게 보여줄 것입니다. 분리는 끝이 아닙니다. 그건 늘 곧 도착할 계시의 서곡이니까요. 밤늦게 혼자 깨어 있었던 날들, 소리 없이 눈물이 흘렀던 순간들, 그 고요한 시간 속에서 당신은 이렇게 물었을 거예요. 왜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할까? 왜 나는 이렇게 자꾸 뒤처지는 걸까? 하지만 이제는 진실을 말해야 할 때입니다. 당신은 버려진 게 아닙니다. 당신은 아주 오래전부터 하늘에 의해 선택된 존재였습니다. 누군가는 쉽게 길을 찾고 누군가는 자연스럽게 어울리지만 당신은 언제나 그 흐름 바깥에서 조용히 바라보고 있었죠. 그 이유는 단 하나, 당신의 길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보통의 삶을 위해 태어난 이들과 빛을 지니고 살아야 하는 존재의 여정은 처음부터 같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어릴 적부터 뭔가 달랐던 겁니다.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어딘가 떨어진 듯 했고 항상 무언가를 더 깊이 느끼고 더 오래 생각했죠.
그 민감함, 그 고독, 그 질문들, 그 모두가 당신의 부름에 대한 응답이자 준비의 일부였습니다. 하늘은 가벼운 손에 소명을 맡기지 않아요. 당신처럼 깊이 무너져 본 자만이 다른 사람의 눈물을 진심으로 닦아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의 외로움은 상처가 아니라 당신을 보호한 울타리였습니다. 그 울타리 덕분에 당신은 타협하지 않았고 길을 잃지 않았으며 무엇보다 당신 자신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알겠죠? 그 모든 왜의 끝에 있는 답은 단 하나예요. 당신은 선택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의 진짜 여정이 조용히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 한번 눈을 뜬 영혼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당신도 이제 느끼고 있죠. 그 모든 외로움, 그 수많은 질문들, 그 침묵 속의 속삭임들, 그것들이 하나로 연결되기 시작했다는 걸. 이제는 단순한 공감이 아닙니다. 이건 기억의 회복이에요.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하던 진실이 이 순간을 통해 깨어난 거예요. 더 이상 예전처럼 살 수 없을 거예요. 사람들 눈치 보며 맞춰가던 삶, 진실을 감추고 억지로 웃던 날들, 이제는 당신의 영혼이 거부할 거예요. 왜냐하면 당신은 이제 진짜 자신을 기억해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기억은 다른 누구도 대신 걸어줄 수 없는 길 위에 당신을 세워줍니다. 지금 이 영상 앞에 앉아있는 당신은 더 이상 어제의 당신이 아닙니다. 말없이 울던 밤도 지쳐 무너졌던 시간도 이제는 새로운 이름 아래 다시 쓰이게 될 거예요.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눈을 감고 다시 무리 속으로 섞일지 아니면 눈을 뜬 채로 자신의 사명을 향해 나아갈지 당신은 이미 알고 있어요. 그 답은 당신의 심장이 이미 속삭이고 있으니까요. 당신은 지금 완전히 새로운 출발선 앞에 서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모든 것이 희미했을지 몰라요. 내가 왜 여기 있는지, 왜 그토록 깊이 상처받아야 했는지, 그 질문들 속에서 당신은 홀로 싸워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모든 조각이 연결되었고 그 고통에도 이유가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 고독은 훈련이었고 눈물은 정화였으며 지연은 보호였다는 것. 그리고 지금 당신은 깨어났습니다. 더 이상 숨지 않을 시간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당신 안의 빛을 어떻게 지키고 어떻게 세상에 비출 것인가. 당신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여정이 그걸 증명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 이 진동이 당신을 울렸다면 댓글에 777을 남겨주세요. 이 숫자는 영적 완성과 새로운 사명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꼭 함께해 주세요. 이곳은 깨어난 존재들을 위한 지도를 펼치는 공간입니다. 기억하세요. 하늘은 이미 당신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상이 당신을 통해 그것을 보게 될 차례입니다.